고맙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어, 한국 스피치계 리틀 자이언트 민영우입니다. 어, 네, 네. 두 시간 사십 분 동안 예, 많이 쓰셨습니다. 자, 머리도 좋은데, 자, 몸도 있어야 머리가 있으니까, 자, 어깨 흉부 높이로 손, 손을 드시고, 좋은 말 할 때 드세요. <laughs> 자, 드시고, 바짝 대소하시면서 머리 흔들어, 발 굴러, 하하하. 손뼉 쳐 네 가지를 함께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안 되시면은 치매 일, 일, 일기야, 이게. 치매자. 자, 시작! 하! 야, 혈액순환 쫙 되죠? 네. 자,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 자 선생님들께서 어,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활성산소를 없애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웃음이에요. 웃음. 그래서 강의를 어, 들으실 때도 인상 쓰고 듣지 말고 웃으면서 들어. 그래서 입꼬리를 올려주는 것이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어, 우리의 에너지 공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미토콘드리아인데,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줘. 미토콘드리아를. 그래서 웃으면 복이 와요가 정말 맞는 말이다. 네, 해봅시다. 웃으면 웃으면 복이 와요. 복이 와요. 웃으면 웃으면 복이 와요. 복이 와요. 정말 맞는 말입니다. 정말 맞는 말. 네, 그렇죠. 정말 맞는 말인데, 그런데 너무나 쉽다 보니까 이거를 우리는 종종 망각해버려. 너무나 쉬우니까 망각해. 음식 꼭꼭 씹어 먹으라 참 좋은 얘기인데 너무나 쉬우니까 망각해버려. 숨을 깊게 쉬어야 소리가 잘 난다. 다 알아. 근데 너무 쉬우니까 망각해버려. 그래서 가장 위대한 것은 가장 소박함에 있다. 네, 따라서 합시다. 가장 위대한 것은 가장 소박한 것에 있다. 바로 그 원리를 깨닫는 것이 바로 백만 불짜리 바로 성공 바이블입니다. 성공하는 것은 뭐 어마어마한 것이 있지 않아요. 성실하라, 집중하라, 사람을 소중히 하라. 이게 성공이야. 그것들은 너무나 소박한 것들이야. 너무나 소박하니까 아, 나도 알아. 그것보다 더 센 걸 좀 알려줘봐. 센 거. 센 거 찾다가 쪽박 차. 센 거 찾다가 쪽박 찾아야 돼.
<laughs> 그래서 인생의 위대성은 지극히 소박함에 있다. 지극히 소박하다. 말을 잘하는 방법. 오늘 저는 명품 스피치와 시낭송 기법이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그렇죠. 어, 아까 우리 이제 선생님들께서도 고품격 인생, 명품 인생, 고품격 인생이란 또 말씀을 주셨는데 아주 저도 좀 공감합니다. 아. 근데 저는 이제 과거에 우리의 스피치의 역사는 웅변의 역사가 있었죠. 웅변의 역사. 우리 선배들은 웅변의 일 세대였습니다. 아. 그 다음에 웅변에서 이제 화술의 역사로 넘어온 기간이 바로 한 이십 년 정도 됩니다. 아, 그때 거기에는 또 좀 김양호 박사 같은 그런 분들이 이제, 에, 웅변에서 화술로 넘어왔던 분들이고, 네, 저는 이제 스피치, 웅변에서 화술로, 화술에서 스피치로 넘어온 세대의 일 세대가 바로 민영욱입니다. 그 스피치라는 용어를 썼던 일 세대의 민영욱이라는 사람이 아주 거기에서 상당한 이 역할을 했습니다. 약 이십 년 동안 저는 한국의 스피치 문화를 공무원 교육원, 삼성, 엘지, 에스케이, 뭐, 유수의 기업체에 가서 일 년에 삼백오십 회를 강의해서 강의 수입으로만 일억을, 연봉 일억을 참 찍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강의료로 일억 찍기가 사실 뭐 쉽지가 않아요. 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철학은, 어, 인생을 바꾸려면 말을 바꾸라가 제 철학이기도 합니다. 말은 바로 권력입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들은, 언어를 지배한 사람들은 세상을 움직입니다. 그들이 바로 정치가이고 국회의원이고 대통령입니다. 트럼프의 말 한마디가 도요타를 움직이고 삼성을 움직입니다. 말은 바로 권력이기 때문입니다. 최고의 국가 최고 권력기관 중에 하나가 헌법기관인데 헌법보다 더 무시무시한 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이 스피치 공부를 안 해요. 그래서 좀 언어의 품격들이 없어. 언어의 품위가 참, 참, 참 떨어져. 세종대왕께서 아까 아야 어여 가나다라 에? 기역니은 어떻게 돼서 스물네 백성들을 어여삐 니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맹가노니 누구나 십이 니겨 뼈난게 사용할 따람이니라. 가장 위대한 글자. 세계 역사상 이렇게 과학적이고 배우기가 쉬운 말과 글은 없다고 합니다. 네, 글은 이렇게 멋진 한글을 만들어 놨는데 우리나라 분들이 그 스피치를 잘 안 배워가지고 그 능력은 굉장히 떨어져 있다.
우리나라 팔십 퍼센트 국민이 울렁증을 가지고 있고 대중 앞에서 자기소개 하나 제대로 못합니다. 이게 어떻게 이, 예? 고등교육을 받은 국가의 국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소개하는데 뭘 소개해야 되죠? 뭘 소개하는지도 몰라. 이게 우리의 국어의 교육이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반드시 스피치 공부를 하십시오. 거기에 길이 있고 해답이 있고 권력이 스며들고 성공이 스며들고 거기에 사랑과 파워가 스며듭니다. 스피치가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스며들 수 없습니다. 말은 곧 권력입니다. 언어는 곧 권력입니다. 언어는 곧 존재입니다. 소위 철학자 데카르트는 I think, therefore I am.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말한다, 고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I am speaking, therefore I am. 나는 말함으로써 고로 존재하는 것이지 말이 없이는 여러분은 존재를 증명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주민증이 없다면 여러분을 증명할 수가 없는 것과 똑같은 이치야. 네, 한번 해봅시다. 나는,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는 말한다. 말한다. 고로 존재한다. 고로 존재한다. 자, 옆에 분들한테 얼굴에 뭐가 묻으셨네요. 매력이 묻으셨네요. 자, 시작. 어, 어, 그렇죠. 어, 네. 네, 그렇죠. 자, 이 말 하나가 이 공기를 움직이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얼굴에 뭐가 묻었네요. 고춧가루가 묻었네요. 그 순간 기가 팍 죽어버리고 에너지가 팍 죽어가지고 분위기가 싸늘해져 버려요. 우리가 굉장히 참 지성인인데 그 말 한마디에 나라는 참 지성이 움직여버린다는 거야. 그래서 말은 어마어마한 권력이에요. 굉장히 참 지적이시네요. 이 말하면 딱 참 자신감이 생기는데 뭐 삐짝 마르셨네요. 이 말하는 순간 그 지성은 다 어디 가버리고 오늘 고약한 놈 만났네. 아이, 기분 더러워서 나 오늘 씨 아주 한강으로 참 가야 되겠네. 씨 아주 그냥 내 존재가 한강으로 가버려.
이렇게 우리는 언어의 지배를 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 사람을 어떻게 낚을까? 고기 낚을 때는 떡밥이 있어야죠. 사람 낚을 때는 말의 장치, 말의 성찬으로 낚는 것이죠. 네, 따라서 합시다. 말의 성찬. 말의 성찬. 말의 성찬으로. 말의 성찬으로. 사람을 얻어라. 사람을 얻어라. 성공은, 성공은, 실존은, 실존은 사람이다. 사람이다. 그렇죠. 사람을 얻는 거예요. 사람을. 네, 지난 시간 말씀처럼 제가 열두 권 정도 서적을 썼다 그랬죠. 자, 스피치 공부를 빨리 하고 싶다. 나는 스피치를 어느 정도 하는데 이론이 좀 부족하다. 그런 분들은 이론, 서적을 사보시는 게 빨라요. 아, 나는 이론적 백그라운드가 약하구나. 마술을 하고 싶은데 마술의 세계, 마술의 역사, 마술의 기법 여러 가지 것들 나는 이론적인 걸 좀 알고 싶다. 그러면 서적을 먼저 사봐. 서적을 한 두 권, 세 권 정도 읽고 나면 아, 마술이라는 게 이런 것이구나. 마술이 어디서부터 비롯됐구나. 마술의 역사가 이렇구나. 이런 것들이 금방 느껴지죠. 스피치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지만 나는 이제 이론 공부 좀 했으니까 이제는 실전을 하고 싶다. 실전. 네, 그러려면 어느 어, 뭐 소속에 좀 들어가야죠. 우리 종로센터라도 오시고 이십 년 된 스피, 한국 스피치의 메카입니다. 만 명을 저는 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삼십만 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스피치는 삼십만 원 투자하면 삼백만 원, 삼천만 원, 삼억이 오는 것이 스피치야. 그게 남는 장사야.
맞아요.
그게. 그래서 스피치는 반드시 실전을 공부하지 않으면 늘지 않아요. 실전이 있어야 해요. 그래서 삼 대 칠이라고 봅니다. 이론 삼십 퍼센트, 나머지 칠십 퍼센트, 칠 할이 바로 실전이에요. 실전이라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응? 네. 연습과 훈련입니다. 어, training and practice야. Practice하고 트레이닝은 어떻게 다를까를 생각해 보십시다. 네. 네, 자, 우리 영어 박사님. 네, 자. 네. 아, practice하고, 네.
Practice 아니라 practice.
네, 그러니까 그건 이제 나중 문제고.
네, 말하세요, 뭐.
음, 음. 아, 그러니까 좀 안 들으셨네. 쓰시다가 지금 못 들으셨어.
Practice와 트레이닝의 차이.
자, 그렇죠. 이 두 가지가 스피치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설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잘 없어요. 연습이라는 것의 포인트는 반복입니다. 반복이야. 반복이야. 어학도 반복입니다. 포인트가. 그런데 우리나라 분들이 성질이 아주 급해가지고 반복하는 걸 죽어라고 싫어해. 반복 안 하고 스킬만 뿅 빼먹고 싶어. 여기에 실패 원인이 있습니다.
가장 고급 기술은 가장 기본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바로 리딩입니다. 네, 자, 따라서 합시다. 리딩.
리딩.
읽어라.
읽어라.
소리내라.
소리내라.
반복하라.
반복하라.
그렇죠. 반복이야. 응? 반복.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카타 파하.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카타 파하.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카타 파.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카타 파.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카타 파. 이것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반복을 할 수가 있어요. 반복하라 그러면 그 아주 사람들이 안 해요. 아, 아, 자, 시작. 아, 그렇죠? 이것만 가지고도 굉장한 반복이 됩니다. 이제 저는 어, 남산에 가서 한강에 가서 이 반복을 일 년 이 개월을 했어요. 어찌 보면 미친놈이죠. 아니, 그까진 게 뭐 할 거 있다고 그거를 일 년 동안 하냐. 그게 반복이에요. 그래서 바로 그것이 예, 연습이다. Practice. 그 다음에 어, 트레이닝이라는 것은 반복 플러스 난이도가 들어가야 돼. 뭐가 들어간다고요?
난이도.
난이도가 들어가야 된다.
트레이닝.
그렇죠. 난이도가 들어가야 또 우리가 한 차원을 넘어서게 되는 거야. 난이도. 아하, 그렇다면 난이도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게 매우 중요하죠. 난이도. 난이도를 만들어라. 난이도. 대중 앞에 서보는 것도 난이도를 좀 높이는 거야. 나 혼자 집에서 연습한다 그러면 반복이야.
네.
그런데 내가 지하철에 가서 서울 지하철을 애용해 주신 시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서울 시민이라는 이름으로 오늘 저는 여러분 앞에 삼 분 스피치를 하고자 합니다. 조금 소란하더라도 용서를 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품격의 삶을 살자라고 잡아봤습니다. 이번 역은 이대역입니다. 내리실 분은 왼쪽 문입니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요 스피치를 하세요. 이게 난이도야.
아, 그거 어려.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은 만 명 중에 약 영 점 일 퍼센트가 있어요.
그거 얼마나.
그들이 세상을 움직이는 거야. 그들이 세상을 바꾸는 거야. 그래서 세상을 바꾸는 것은 지식이기도 하지만 용기이기도 합니다.
용기.
용기이기도 하다. 우리 아이들한테 수학 문제 허벌나게 풀어라, 영어 문제 허벌나게 풀라는 지식적인 것은 많이 알려주는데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용기라는 것을 우리 부모님들은 놓쳐버렸어.
그 가슴에 용기가 있어야 하거늘, 호연지기가 있어야 하거늘, 우리의 지금 많은 성공자들한테 그 리얼리티가 없고 용기가 없어요. 그렇지만 과거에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은 그 용기가 있었어. 네, 그들은 구차하게 인생을 살지 않았어. 내 한 몸 살자고 최순실처럼 그렇게 더티한 플레이를 하지 않았어.
맞아, 맞아, 맞아. 박수.
자, 에토스가 있죠. 자, 따라서 합시다. 에토스, 에토스, 로고스, 로고스, 파토스. 파토스. 자, 이천 년 전에 아리스토텔레스는 바로 우리가 설득을 잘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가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네, 그러면 에토스라는 것은 그의 바로 인품이요 진정성입니다. 말하는 스피커의 인격과 진정성, 리얼리티와 품격이 돼 있어야 바로 설득이 선다 이거야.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를 이끌겠다고 나오는 지도자에게 바로 이런 에토스를 우리가 원하는 까닭입니다. 에토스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논리적인 언변이죠. 말이죠. 말이 서지 않으면 어느 것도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스피치를 정확히 배워야 된다. 스피치 공부. 그래서 어, 앞에 서시는 분들은 특히 언어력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강의를 하시려면 언어 공부하셔야 됩니다. 국어 공부 좀 더 하셔야 됩니다. 문장력이 좀 있어야 됩니다. 음성적인 파워가 있어야 되고 발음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마이크 너무 가까이 대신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마이크 좀 떼고 육성으로 밀어낼 수 있을 정도의 음성의 성량을, 아우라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대에 서십시오. 마이크에 너무 의존해가지고 팡팡팡 시작해 하는 거, 이걸 너무 쉽게 백퍼 쉽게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우리의 언어에는 은는 이가 바로 조사가 있습니다. 명사 뒤에 붙는 걸 조사라고 하는데, 조사를 정확히 써야 그 언어의 정확성과 엄밀성, 그 다음에 품격이 살아나게 됩니다. 사랑하고, 그렇죠. 사랑하, 정, 그 정격, 아, 야, 염, 뭐야 하는 거야 도대체. 주로 국어 실력이 부족하신 분은 은는 이가를 생략하거나 정확히 쓰질 못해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입니다, 씁니다 정확히 하셔야 돼요. 네, 저는 한국 스피치 국민 스피치 멘토 일 호 민영욱입니다. 입니다로 끝났죠? 이제 저는 오늘 설득 스피치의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씁니다로 끝나, 끝났죠? 입니다, 씁니다가 강사 스피치의 기본이에요. 그게 그런데 잘 안 나. 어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sit-down 스피치 하던 그 습관이 있어가지고, 네, 그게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이제 파토스, 바로 이제, 예, 공감대입니다. 예, 감정적인 소통이 이루어져야 돼요. 감정적인 소통. 그래서 우리가 신뢰성, 공감대, 예, 듣는 사람 간의 라포로, 라포를 형성하다. 매우 중요한 거죠. 라포를 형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자, 수고하셨고요. 자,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 하나 또 멋지게 한번 낭독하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수선화에게 정서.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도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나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